자, 이번에 홀리 매직쉘 비숍 스킬이 쉘터처럼 패치가 됐죠. 여기 아래 보시면은 최대 에이치피 일정 비율로 피해를 입는 공격에 피격 시 십 퍼센트 피해 감소라고 되어 있네요. 먼저 일단 이 계정의 주인분은 크로아 서버의 토네님 거고요. 빌려주신 토네님께 정말 감사드립니다. 자, 일단은 카벨 들어가서 세 개를 실험할 거예요. 처음에 코코볼 세 개 쏘는 거랑 불패턴 버틸 수 있나, 그리고 꼬리 즉사, 이거 세 개 확인해 보겠습니다. 비숍은 제가 잘 안해서 모르겠지만은 뭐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제가 제대로 피를 깔 수 있을지는 모르겠네요. 버프는 다 쓴 거 같고요. 다 썼지? 떴을 거예요 아마도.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필은 바로 안 깔게요. 즉사부터 볼게요. 즉사부터. 이거 이 패턴 나에 안 죽고요. 안 죽고 안 죽고 안 죽고 안 죽고. 뭐야, 왜 죽었어? 아, 펫 에이치피가 없었네요. 이게 왜 죽었네? 다시 봐볼게요. 어, 아직 쉘터 나, 쉘 남아있고 아직 즉사 안 되고요. 바로바로. 음, 좋구만. 일단은 쉘 끝났으니까 잠깐 기다릴게요. 즉사 안 되는 거 확인했고요. 이제 피 까볼게요. 오, 뭐야, 왜 이렇게 세? 오, 죽겠다 죽겠다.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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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, 죽겠다. 꺼주도록 할게요. 꺼져 꺼져 꺼져. 불패탄 버텨볼게요. 어, 뭐야, 방, 방금 전에 얼마 단 거죠? 이게 뭐지? 십삼만 달았나? 뭐지? 이거 뭐야? 어, 저거 저거 맞아봐야 되는데? 일단은 기다릴게요.
이것도 안 죽고요. 이것도 당연히 안 죽고, 저것도 안 죽고, 이것도 안 죽고, 이것도 안 죽고. 그러니까 죽질 않아요 이제. 불패턴까지 다시 기다릴게요. 철 끝났고요. 도망가 있을게요. 어! 잘못 눌렀어. 불패턴 다시 나와요 이제. 죽음으로 갑시다. 오만, 육만, 칠만, 팔만, 십만, 육만, 백삼십만 단 건가 뭐지? 뭐 일단은 이렇게 해가지고 격파가 격파된다. 죽지 않는 건 확인이 된 것 같네요 이제. 쉘러 이런 거 다 막아줘요 이제. 마치 이거는 전성기 때 팔라딘 보는 것 같네요. 지금, 지금도 똑같나? 자, 그러면은 비숍 세레의 궁금증을 해결됐네요. 끝.